세계 최대 미로 메이즈랜드 왔습니다. 와, 어, 미리 이것 좀 알아보면 좋겠네요. 돌미로 통과 최고 기록 삼 분 삼십팔 초. 와, 아, 메이즈랜드는 바람, 여자, 돌, 미로 이렇게 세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출발할까요? 물어먹든 해요. 돌미로, 미로 퍼즐 박물관도 있고요. 음, 미로 입구 벽이네요. 네, 미로. 세계 최대 미로라는데요. 이쪽으로 가면 되네요. 미로 입구에 있는 지도를 보고 가고 있습니다. 와, 가운데 도착했습니다. 계속 갑니다. 어, 관리가 진짜 잘 되어 있네요. 되게 넓습니다. 음, 비가 오는 가운데 사람들도 은근히 있네요. 우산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 작년에 김녕미로공원에 갔는데 여기도 훨씬 크다고 합니다. 재밌네요. 메이즈랜드. 아이들도 잘 가네요. 물이 있어서 조심해야 됩니다. 이쪽으로 계속 갑니다. 오, 일방통행으로 돼서 길을 이렇게 헤매진 않겠어요. 이것은 바람미로입니다. 와, 여기는 헷갈리게 되어 있는데요. 어디로 갈까? 탈출하고 여자미로 그리고 돌미로는 저쪽이네요. 네, 들어갑니다. 네, 여자미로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자미로는 좀 힘든데요.
뭐야?
아빠, 미로가 그렇게 생겨서.
어, 아이들이 잘 찾아가네요. 맞는지 모르겠지만 맞겠죠? 어, 이쪽일 것 같은데 어, 모르겠습니다. 그냥 가고 있습니다. 네, 여자미로 통과. 오,
아, 자기 일로 와봐.
아, 위에서 보니까 보이네요.
안 보이는데 어떻게 보여?
아, 돌미로네요. 여기는 돌하르방 모양 엄청 큽니다. 네, 돌미로 출발합니다. 어, 이상한데? 이상한데? 어? 와, 힘들다. 막 돌미로인데 여기 은근 어렵네요. 와, 어, 헷갈리게 돼 있습니다. 일로 갈까? 아니야, 이쪽으로 갈래? 아, 막혔다. 여긴 아니고. 어, 맞나? 어, 물이 너무 어, 헷갈린다. 이쪽으로? 이쪽일 것 같은데? 완전 바깥쪽으로 나왔습니다. 일로 가보겠습니다. 아, 같은데. 어?
어? 어디? 네, 이쪽으로 나왔습니다. 응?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요? 아, 오, 막힌 줄 알았네. 이쪽일까? 음. 거의 다 왔길. 어, 여기 아니야. 이쪽? 바로 옆인데? 어, 여기 아니네. 여기 아니고, 어, 이런 곳을 지나서 올라갑니다. 우! 네, 저는 성공. 와, 돌미로 성공했습니다. 저기서 아직 헤매고 있군요. <laughs> 와, 성취의 종. 오, 미얀마 같은 곳에서 많이 보던 곳인데. 음, 마젤란 프로젝트. 네, 이제 나갑니다. 출발했던 곳으로 왔네요. 성취의 광장. 와, 박물관도 한번 가볼까요? 미로 퍼즐 박물관 가봅니다. 음, 돼지. 진실의 입. 아, 로마에서 여기 선났었는데.
나도 막.
어. <laughs> 미노타우루스 영상 박물관 한번 가볼까요? 오, 어, 무서운데? 미노타우루스 포토존 있고요. 테세우스. 어흥, 제가 좋아하는 영웅이죠. 와, 와, 그리스 유물이 있습니다.
음, 지금까지 박물관이었습니다. 와, 이런 옛날 게임 저도 많이 했었는데 굉장히 넓은데요? 이런 거. 아, 퍼즐. 밖에 음, 퍼즐입니다. 퍼즐 체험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많네요. 와, 어렸을 때 많이 하던 겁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요. 퍼즐. 큐브가 이렇게 다양한 게 있네요. 삼 층 전망대입니다. 우리가 아까 여기서 출발해서 바람미로, 여자미로, 돌미로까지 해서 나왔었죠? 이 층입니다. 와, 착시! 와, 신기한데요? 음, 퍼즐 많습니다. 이야, 재밌겠는데요? 저쪽은 뭘까요? 우와. 어, 이쪽에서 볼 때와 이쪽에서 보면은 오, 두 명이네. 오, 키스. A, B 중 A 아니야? 오. 아, B가 더 가깝대네요. 아, 모나리자. 와, 멋진 그림 많네요. 음, 이것도 유명한데?
근데
근데 베너스의 탄생. 유명한 작품들 많고요. 와, 진주 목걸이를 한 소녀. 음, 우유를 따르는 여인. 어, 무서워. 와, 신기한데? 새벽에 황당한 저주. 와, 유명한 작품들입니다, 진짜.
이게 뭔 뜻이지?
음, 내가 좋아하는 그림인데, 이거.
르누아르, 음, 나폴레옹, 디코락트, 고부 작품. 아, 어, 별들이 빛나는 밤. 그리고 와, 융크의 절규. 음, 와, 야, 재밌는 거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저도 소원나무에 하나 걸어봤습니다. 메이즈랜드, 어우, 너무 좋네요. 네, 지금까지 세계 최대 미로공원 메이즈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